안녕하세요. 리포터 김채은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작물은요, 고대 그리스에서 신의 선물이라 불릴 정도로 유명했고요. 또한 우리 몸에선 기관지에 그렇게 아주 아주 좋다고 합니다. 과연 오늘 작물은 어떤 것인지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신의 선물이자 기관지의 으뜸인 배인데요. 가을이 되어 수확 시기가 다가오니 작업에 열중이신 대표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지금 한창 작업 중이신데 어떤 작업하고 계신 거예요?
예. 아, 배 이제 마지막으로 배 신고라는 배를 수확하고 있습니다.
아, 배가 벌써 수확의 시기가 다가왔군요.
예.
근데요, 제가 사과밭은 자주 갔었는데 사과는 이렇게 뭔가 포장이 되어 있는 걸 본 적이 없거든요. 배는 왜 이렇게 포장하시는 건가요?
우선 배라는 것은 그 상품성 향상과 병해충 방제를 위해서는 필히 봉지를 씌워야 됩니다. 아, 봉지를 씌지 않고서는 어, 상품성이 없기 때문에 출하를 할 수가 없어요.
아, 아, 저는 배에 대해서 전혀 몰랐는데 이렇게 병해충 방지를 위해서 또 포장을 하시는군요. 아, 오늘 또 새로운 거 하나 알아가네요. 대표님, 근데 아까 보니까 혼자서 힘들게 그 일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이 야무진 손으로 일손 한번 도와드려도 될까요?
그러세요. 도와주시면, 도와주시면 고맙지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대표님을 도와 제 야무진 손으로 수확을 도왔는데요. 의외로 배 따는 방법이 쉬워서 수확하는 게 어려움이 없었습니다. 열심히 폭풍 수확하니 금방 바구니를 채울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만큼 따신 거 보이시나요? 제가 또 이 야무진 손으로 이만큼이나 땄지 뭡니까? 대표님, 저 손 너무 야무지지 않습니까?
아, 예, 진짜 많이 따셨네. 우리 뭐 아까 내가 볼 때는 그렇게 야무지지 않은, 않을 줄 알았는데 정말 많이 수확하셨어요. 예.
어, 네, 대표님, 제가 또 이 야무진 손으로 이만큼이나 수확했는데 바로 우리 소비자분들께 가는 건가요?
아니죠. 이것은 일단 다음 단계가 있습니다. 여기 집하장에 가서 거기에서 나머지 순서가 아직도 많이 남아 있거든요. 일단 집하장으로 옮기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집하장에서 또 뭔가가 있나 봅니다, 여러분. 대표님께서 알려주신다고 하니까요. 함께 가보실까요?
여러분, 여기 또 배가 이렇게 많은데요. 대표님, 아까 제가 이만큼 땄는데 왜 바로 선별장으로 안 가고 이렇게 쌓아두시는 건가요?
아, 배는 지금 방금 수확했기 때문에 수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예건과 예냉 과정을 거친 다음에 선별장으로 가서 선별을 하게 되지요.
음. 네. 아, 예건과 예냉을 또 하는지는 몰랐네요. 또 이렇게 한 가지 알아가고 갑니다. 어, 대표님, 그러면 이렇게 예건 예냉을 며칠 정도 이렇게 밖에서 하시는 건가요?
어, 십 일에서 한 십오 일 정도 하거든요. 십 일 정도 하니까 바로 이제 거기에 끝난, 끝난 다음에는 출하한 물건을 선별을 해가지고 바로 출하를 합니다.
네. 아, 이렇게 저희가 배 한 모금 먹기가 많은 과정들이 거친다는 걸 또 한 번 배웁니다. 자, 그러면 그 선별장 모습 요만큼만 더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그러시죠. 같이 가서 선별 좀 하시죠.
네, 그럼 제가 이 또 야무진 손으로 선별 작업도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선별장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대표님?
예, 가십시다. 예.
가시죠.
좋은 배 고르는 방법은 첫 번째 우선 그, 그 우리가 볼 때 색이 선명하고, 또 두 번째는 그 모양이 예뻐야 됩니다. 모양이 예뻐야 되고, 세 번째로 볼 것 같으면 역시 이제 배꼽이 나온 것보다는 들어간 것이 좋고, 어쨌든 모양이 이쁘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우선 맛은 음, 거기에 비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배에는 연육효소가 있어 단백질의 연육을 도와 부드럽게 먹을 수 있도록 한다고 하는데요. 또한 배에 많이 들어있는 펙틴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변비를 예방한다고 합니다. 건강한 과일 보령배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
찾아주세요.